그래서
된다.
제가 누르고 가위를 누르면 밑에 걸 누르면 오른쪽이 없어지는 거예요.
오른쪽에 없어지고.
요게 없어지는 쪽이야, 요게.
이렇게 잘라.
네.
그리고 지금부터 잘라, 잘라보란 말이야. 자, 잘라도 본 영상은 그대로 있어. <laughs>
음.
네.
이걸 자른다고 해서 본 영상이 잘린다고 생각을 해서 <laughs> 본 영상은 그 갤러리 가면 그대로 다 있어. 걱정하지 마.
아, 네.
뭔지 아셨죠?
네.
여기서 아무리 자르고 지랄을 해도 상관이 없다라는 거.
음.
본 영상은 그대로 있다라는 거.
음.
두 번째는 누르고 가위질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걸 눌러보라고.
위에.
요거 세 번째 거. 그래서 어떻게 현상이 되는지 보라고.
노란색 붙이고.
그 다음에
노랗게 돼서
또, 가, 또 이걸 옮겨서
노랗게 돼.
네.
보이는 곳에 옮겨서 맨 밑에 또 한번 눌러보라고요. 자, 그럼 이렇게 된다고. 자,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까지 만들어 보라고. 그러면 내가 요걸 없앨 거냐, 요걸 없앨 거냐, 요걸 없앨 거냐 마음대로 정할 수가 있어.
음.
요런 경우는 가운데를 자르고 싶을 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까는 왼쪽 오른쪽 다 날려버렸잖아요.
음.
음.
우선 자르는 건 여기까지.
음. 가야지.
마음대로 자르고. 그래서 내가 자 보세요. 보세요. 손가락으로 누르면 요게 되고, 그 다음 누르면 요게 되고, 요게. 그래서 누르는 걸 누르는 요거 요, 요게 눌려졌잖아요. 요 왼쪽에 보면 희주청 있죠? 그럼 요게 날아가는 거예요. 요거 요거요. 노랗게 된 게 날아간다고요. 아니면 요렇게 된 걸 한다 그러면 요걸 누르면 요게 날아가는 거예요. 날아갔어. 날아갔어. 그리고 요렇게 된 사이, 요게, 요게 지금 사이거든. 여기에 지금 이거하고 이거하고, 네, 이렇게 해보면 이렇게 눌러요. 요걸 이렇게 누르면 이런 걸로 바뀔 수가 있어. 그러면 위에 체크하고 자, 잘 보세요.
음.
그러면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음.
보여요?
음.
그 다음에 또 여기다가 요걸 클릭하고 여기서 또 다른 걸 하나 집어넣어 보라고요. 그렇게 해서 집어넣고
음.
상단에 요걸 클릭을 하면 들어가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해서 누르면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음.
이해가요?
네.
이제는 자르는 것, 그 다음에 자른 것과 자른 것 사이를 그냥 둘 거냐, 아니면 뭔가 바뀌는 임팩트를 줄 거냐, 그 정도를 이제 가지고 계시면 돼요. 자, 지금 아까 방송이 된 거를 제가 지금 불러온 거거든요. 아까 영상을. 자, 그러면 이제 이 영상에 맨 앞에 가서 이제 자막을 집어넣고 싶어. 맨 앞으로 왔어요, 이제.
음.
그러면 그 다음에는 뭐냐면, 에, 요걸 눌러요. 레이어. 레이어를 누르면, 레이어를 누르면 이 중에서, 이 중에서 우선은 제일 먼저 사용이 될 게 텍스트를 눌러보시면 돼요. 텍스트. 음. 텍스트. 텍스트 누르고 써요. 자, 쓰고 나면 이렇게 창에 떠요.
음.
뜨죠?
네.
음.
그러면 여기를, 여기를, 여기를 요거와 요거 보시면 화살표 아시겠죠? 무슨 뜻인지.
네.
네.
요건 뒤집어진다라는 뜻이고 요거는 키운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럼 눌러보자고요. 쭉 당겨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손가락을 놓고 이렇게 쭉 저 화살표 밑 방향으로 당기라고. 화살표, 화살표 방향으로. 화살표 위에다 놓고 요 위에다 놓고 요 위에다 요 위에다 손가락을 놓고 밑으로 쭉 밑, 여기 사선으로 밑으로 쭉 위로 쭉 한번 해보시라고. 재밌죠? 자, 거기다가 그럼 맨 위에 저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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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도 한번 손가락 놓고 돌려봐.
아. 음.
가요, 안 가요?
들어가요.
자, 이렇게 놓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글자에 대해서 폰트를 설정하려면 요거
이렇게 많이
글씨체.
글씨체가 보이잖아요. 글씨체를 누르면
몇 개 안 나오네.
몇 개 안 나오는데 여기 이제 원래는 돈을 내면
한글, 한글하고 다 나오네.
네,
음.
이렇게 크게 되잖아요.
음.
요게 중요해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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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고 나면 요걸 눌러야 저장이 되는 거예요.
음.
아셨죠? 그 다음에 자 밑에 보시면 생겼죠, 이게.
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다라는 뜻이야. 잘 보세요. 자막이 어디까지 오는지. 거기까지. 네, 없어지죠, 자막이. 그런데 이 자막을 또 늘리고 싶어. 그러면 요런 사-, 요렇게 눌러준 상태에서, 요렇게 눌러진 상태에서 점이 나오는데 그냥 당기면 돼. 늘어났죠? 그러면 자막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 거예요. 보시자고. 플레이 버튼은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요걸 누르면 가잖아. 그럼 라이브 방송이 엄청나게 길어졌죠. 이렇게.
음.
자, 자르고 붙이고 자막. 오른쪽에 놓고 싶으면 오른쪽, 왼쪽에 놓고 싶으면 왼쪽, 마음대로 조정을 하면 돼요. 그 다음에 레이어를 눌러보세요.
음.
요런 것들도 계속 눌러보면 임팩트나 이런 것들은 이제 효과를 집어넣는 건데 지금 아직까지 거기까지 갈 단계는 아닌 것 같고, 일단은, 어, 맨 저기 자막을 집어넣었으면 음악을 집어넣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요 오디오를 누르시라고. 오디오를 누르면 이렇게 음악들이 나와요. 기본적으로. 마찬가지로 여기 음악에서 내가 선택을 하면 돼.
음, 이건 너무 너무 될것 같다.
누르면 음악을 들을 수가 있어요. 근데 요거는 잘 들으세요. 요거, 요거, 요거. 요게 이제, 요게 정지 버튼이고, 요거, 요 플러스를 누르면 바로 어디로 가냐면 내 영상으로 가요. 여기 생겼죠? 너 파란색. 이게 음악이야. 그러면 아까 자막 집어넣는 칸하고 음악 집어넣는 칸하고 틀려요. 각각. 그러면 여기서 이제 플레이를 해보면 상단에 요걸 이제 음악을 집어넣어서 요걸 이제 요걸 클릭해주면 이제 다 들어갔어요. 그러면 이제 플레이를 해보면 음악이, 이 음악도 아, 내가 좀 줄이고 싶어. 그러면 누르고 얼마인지 움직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줄이고 다른 곳으로 이렇게. 이해가 돼요?
예. 손가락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네, 전부 다 손가락으로.
음.
그래서 이거는 중요한 건 뭐냐면 원본 파일은 안 망가지니까 무조건 <laughs> 들어가서 자르고 붙이고 마음대로 해보라는 거예요. 자막도 집어넣고. 그러고 나서 맨 마지막 중요한 건 뭐냐, 요것만 누르면 돼요.
저장하기?
요거, 요거.
음. 저장하기.
요걸 눌러서 그러면 여기 뜨잖아.
네. 저장된 거.
저장이 된 거야. 요건 여기에 저장이 되는 거야.
키네마스터 안에.
원본 파일은 전혀 상관이 없어. 갤러리에 다 그냥 다 있다고. 그걸 복사해서 가져오는 거예요, 여기다가. 여기서 이거 가지고 편집을 해서 요게 이제 여기다 이제 이름 집어넣고 하면 이제 이렇게 뜨는 거지.
음악도 늘리고 작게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방송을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오디오도 다 들어갈 수 있고.
네. 이걸 복사해서 뭐 유튜브고 페, 페이스북이고 이렇게 해서 다
예. 자, 여기 보면 내보내기가 있잖아. 공유 버튼 누르면, 공유 버튼 누르면 내보내기 공유를 하면 돼요.
내보내기. 네, 맞아. 공유 버튼. 음, 공유해서.
그럼 내보내기를 하면 이제 영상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음.